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크리스입니다. 어, 크리스가 이번에는 조개를 한번 잡아보려고 합니다. 어, 워싱턴주에서는 지금, 어, 조개를 잡을 수 있는 시즌이, 어, 몇 군데 오픈된 곳이 있어요. 어, 그래서 오늘 크리스가 가족들과 함께 오늘 조개를 잡으려고 왔고요. 어, 워싱턴주 같은 경우는 조개는 일 인당 사십 개씩, 어, 채취할 수 있습니다. 어, state park마다 조금씩 다른 경우가 있긴 하지만 대략적으로 어, manila clam 같은 이런 일반 조개 같은 경우는 일 인당, 어, 사십 개 정도씩, 어, 채취를 하실 수가 있고요. 어, 굴 같은 경우는 한국과 달리 여기는 껍질을 버리고 오셔야 돼요. 알맹이만 이렇게 딱 따서, 어, 이렇게 뭐 지퍼락 같은 데다가 담아 오셔야 되는데, 어, 이곳 같은 경우는 지금 굴은 열여덟 개까지 채취가 가능합니다. 오, 왕건이 찾았다. 왕건이.
보여줘.
엄청 크지?
응.
와, 엄청 큰 거 찾았습니다, 여러분. 어, 이건 이거 갖다 놔. 있어서 갖다 놔. 우와. 오, 많이 있네.
아니 있어?
음.
아니 있어?
근데 여기서 크기가, 크기가 되는 것만 가져가야 돼.
난 물테야.
어, 그런 크기가 되는 것만 가져가야 돼. 민준이 일로 와봐.
왜?
민준이 사이즈 재보게. 여기서, 어?
내가 사이즈 대보네?
어, 여기다가 민준이가 잡은 거 있잖아. 잡은 거가 여기다가 올라가서 안, 안 들어가는 것만 가져갈 수 있는 거야.
이건 아닌데?
그건 껍데기네. 이렇게 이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
또 찾았어.
음, 일곱. 여러분, 저는 다시, 어, 굴을 캐러 가고 있습니다. 아, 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, 어, 일 인당 열여덟 개를 채취할 수가 있어요. 채취할 수가 있는데, 어, 껍데기는 다시 놓고 나와야 돼요. 그래서 굴 알맹이만 이런 지퍼백에 넣어갖고 오시면 됩니다.
자, 굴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람들이 이렇게 어, 굴 알맹이만 딱 까서 껍데기는 이렇게 버려놔요. 아홉, 열. 아, 네. 도중에 배터리가 나가서 카메라 배터리를 교체를 하고 다시 굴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여기 좀 전에 세 개 넣었거든요. 세 개 넣고 이제 네 개째입니다. 자, 네 개, 다섯 개, 열여덟. 네, 여러분, 그래서 굴 열여덟 개 채취를 완료했습니다. 어, 좋아. 와, 사람들 진짜 많아졌다. 이게 여러분 고동 아니에요? 고동? 먹는 거 아니에요? 먹는 거? 오늘 일기예보가 날씨가 좋다고 해서 그런지 사람들이 많이 나왔습니다.
네, 그리고 이거 보이시죠? 어, 이곳 펜로즈 포인트 스테이트 파크는 어, 조개와 굴이 삼월 일일부터 사월 삼십일까지 두 달간 오픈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주말이나 뭐 또 평일에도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한번 와서 어, 이렇게 맛있는 마닐라 clam이랑 굴 한번 채취해서 드셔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서 오늘도 크리스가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냈고요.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이제 이걸 가서 뭐에다 먹어야 되나? 소주 한잔 해야 되는데 이거.